<clears throat> 마이크 테스트? 오늘 제 저녁은 치즈 오븐 스파게티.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. 바로 구매했고요. 바로 먹어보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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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clears throat> 치즈가 맛이 굉장히 진한데요? 굉장히 아니, 면 이렇게 먹다가 치즈 덩어리가 좀 있길래 치즈 덩어리 집어가지고 입안에 넣었던 건데, 맛이 확 올라오는데? 치즈 맛이?
굉장히 맛있습니다. 진짜 맛있어요. 그리고 이 치즈 소스도 꽤 넉넉한, 근데 소스가 막 엄청 많고 그러진 않고 일단 다 비벼져요. 다 비벼지고 대신 이게 좀 식어서 그런 건지 살짝 좀 꾸덕꾸덕해지는 그게 있긴 한데 이것도 맛이죠? 지금 치즈 조각이, 치즈 덩어리랑 면이랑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와, <clears throat> 이게 제가 먹어본 그런 오븐 스파게티 중에서 순위권에 드는 것 같아요. 거의 최상위권? 비주얼이 생긴 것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. 일단 이게 토마토 소스 베이스랑은 좀 달라요. 소스 베이스가 뭐지 이게? 토마토 소스가 안 들어간 것 같진 않은데 뭔가 좀 기름진 느낌이 있습니다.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거 라자냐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좀 다진 고기 같은 게 들어간 느낌? 소스에? 여기 제품 설명에도 미트 소스 이렇게 써있죠? 미트 소스가 뭔진 모르겠지만 어떤 느낌인지는 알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토마토 스파게티보다도 훨씬 더 깊어요. 깊고 묵직한 맛입니다. 아무래도 좀 더 기름진한 뜻이에요. 좀 더 기름진데 감칠맛 쪽도 더 뛰어난 것 같고, 저가 느끼는 인상, 이게 살짝 맵지는 않고 살짝 올라오는 매콤? 매콤까지도 아닌가? 살짝 페퍼로니 정도의 맵기? 전반적으로 페퍼로니 정도의 약간의 맵기가 있어요. 그래서 제 인상은 뭔가 페퍼로니는 두 조각밖에 안 들어있긴 한데 이 소스 자체가 뭔가 페퍼로니로 만들었나 싶은 느낌이 들 정도로 소스가 그냥 토마토 기반의 뭔가 고기가 들어간 그런 느낌으로 묵직하고 기름진데 페퍼로니 수준의 맵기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느끼하진 않은. 근데 또 이게 그 소스만 보면 그렇고 거기에 이제 치즈가 들어가 있잖아요. 제가 아직 치즈 얘기는 1도 안 했잖아요. 여기에 이제 치즈가 섞이니까 와, 치즈도 맛있어요. 그 소스 자체도 소스랑 이런 거 자체만 먹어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조그맣게 네모나게 잘린 햄이 들어가 있는데 김밥 햄 같은 맛이 납니다. 맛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런 묵직하고 기름지고 살짝 매콤함이 있고 뭐 토마토에 고기를 갈아 넣은 것 같은 소스에 버무려져 있는데 치즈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딱 올라오면서 그 치즈 맛이 훅훅 올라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괜히 치즈 스파게티라고 붙인 게 아니에요. 지금도 이게 지금 면이랑 치즈가 이렇게 엉겨가지고 굳었는데 치즈 범벅에 치즈로 스파게티 면이 치즈에 둘러싸진 치즈 맛은 피자 치즈? 이게 피자 치즈가 만든 건데 이게 모짜렐라 치즈인가? 뭐 그 맛인데 꽤 많이 들어가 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. 그래서 일단 제 평가는요, 이 정도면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강력까지는 아닌가? 그래서 제가 느끼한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해서, 아니 문제는 이게 뭐 준비 뭐 사진 찍고 막 뭐 이러고 이러고 저러다 보니까 조리하고 좀 늦어가지고 제품이 빠르게 식기 시작했는데, 일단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이 꾸덕꾸덕하긴 해요. 소스가 조금 더 많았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좀 꾸덕꾸덕하니까 소스가 좀 더 있으면은 애가 좀 더 촉촉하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제 앞에 있는 상태는 애가 살짝 나쁘게 말하면 뻑뻑해요. 꾸덕 꾸덕꾸덕 해져가지고. 그래도 맛있긴 해요. 강력하게 추천까지는 아닌가? 근데 일단 추천은 확실해요. 이 제품. 이 제품 추천은 확실하고, 그런 아까 말했듯이 소스 맛이 좀 더 묵직하고 기름지고 살짝, 아주 살짝 매콤한 그런 느낌이 있다. 거기에 군데군데 잘려있는 김밥햄과 치즈가 어우러져가지고 입안에서 치즈 오븐 스파게티가 뭔지 잘 알려주는 그 맛이에요. 일단은 추천이고, 강력 추천까지는 제가 조금 더 생각해 볼게요. 이거 한 세네 젓갈밖에 안 먹어봐가지고 이거 한 반 이상 먹어보고 그 다음에 한번 평가를 내려보겠습니다. 강력 추천까지는. 일단 추천은 확실해요. 그리고 이게 이미 좀 많이 식은 상태이기 때문에 좀 평가가 좀 야박해질 수밖에 없긴 한데 아무튼 맛있습니다.